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말 밤이고요. 주말 밤에 차 한잔 마시고 있어요. 아이들은 자고 있고 남편은 출장 갔어요. 그래서 조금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특수학급하고 특수학교를 좀 두 군데를 비교를 해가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특수학교에 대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신규 발령을 특수학교로 신규 발령을 받아서 오 년간 특수학교에서 근무를 했고, 그 이후에는 특수학급으로 나와서 학급에서 세 군데 학교를 이제 옮겨 다니면서 이제 현재 학교까지 있게 됐어요. 두 군데를 다 경험을 했으니까 경험에 비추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특수학급은 통합교육, 특수학교는 분리교육을 하고 있죠. 먼저 학생을 이야기를 해볼게요. 학생들 특수학급 같은 경우는 장애가 경한 아이부터 중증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까지 좀 다양하게 있어요. 장애가 심하지 않은 친구들만 특수학급에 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요즘엔 점점점 심한 친구들도 학급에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특수학급의 키워드는 통합이에요. 비장애 학생과의 통합. 그리고 일반 학급 내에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학습은 어느 정도로 하는지, 문제 행동이 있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지도할 건지, 사회성, 교우관계 이런 것들이 비장애 학생들과 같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신경 써서 지도를 하는 게 이제 특수학급이고요. 중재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떤 학습을 가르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많아요. 장애가 심하지는 않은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 재미들이 있어요. 아이들이랑 다양한 활동들을 해볼 수 있고 시도해볼 수 있고 내가 가르치는 것들이 또 반응이 또 오기도 하고 그런 변화들도 보이고 좀 조금은 더 눈에 보이고 하는 부분들이 어, 특수학급에서는 볼 수 있고, 반면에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장애가 조금 심한 아이들이 많이 와요. 장애가 심한 아이들이 많이 와서 어, 그렇다고 해서 경, 장애가 심하지 않은 친구들, 경도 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도 오는데 보통 그 아이들이 오면 반장 역할을 <laughs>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선생님이 누구야 뭐뭐 해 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면 그 지시를 따라서 어, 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리고 자기 의사를 좀 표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반장 역할을 했었어요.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자립을 목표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어떤 기술들이나 기능들을 익히는 데 포커스가 맞춰지는 것 같아요. 초등 같은 경우는 기본 생활 습관이나 식사지도, 그다음에 뭐 치료, 학습, 학습도 생활 중심의 어떤 학습들이 주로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청소하는 것도 되게 과제 분석을 해서 청소하는 단계별로 아이들한테 지도를 하고 어떤 기본 생활 습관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많이 지도를 했던 것 같아요. 일, 뭐 국어, 국어 같은 경우는 한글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의사소통, 한글 익히는 거 그런 걸 주로 했고, 수학 같은 경우는 주로 수세기, 수세기, 수알기, 수이전 거기서 많이 넘어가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좀 더 넘어가면 덧셈, 뺄셈 정도를 가르쳤던 것 같아서 일부터 십까지 가르치는 게 진짜 진짜 힘든 일이었었어요. 그렇게 초등에서는 주로 기본 생활 습관에 포커스를 맞추고, 중등으로 올라가면 자립에 필요한 어떤 직업교육이나 이런 것들에 중점을 두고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세요. 처음 신규 발령 받았을 때 첫 학교에서는 한 반에 열세 명이었어요. 그럼 그 친구들 줄 세우는 것만 해도 저한테는 진짜 큰일이었거든요. 다양한 아이들의 장애 정도가 다양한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한 줄로 세워서 교실을 이동해요. 특별실로 이동을 하는 게 아, 쉬는 시간마다 그게 진짜 큰 저한테는 숙제, 과제였었던 적이 있었네요. 한 명 세우면 한 명 도망가고 한 명 잡아오면 한 명은 뭐 누구 때리고 있고 뭐 <laughs> 이런 식이죠. 네. 아, 그런 예를 들면 안 될까? 아무튼. 근데 지금은 예전보다 아이들이 많이 줄었다고 해요. 한 반에 한 여섯 명, 많으면 여섯, 일곱 명, 적으면 네 명, 세 명 뭐 이렇게 있고, 실무사님이나 공익요원들이 있어서 예전보다는 그래도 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장애가 심하다 보니까 몸 쓰는 일이 많아요. 그러면 체력적으로 좀 힘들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점들이 특수학교에서는 생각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어, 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특수학급 같은 경우는 다수의 일반 교사들 사이에 소수의 특수교사들, 반이 많으면 세 반까지도 있는 학급들이 있고, 주로 보통 두 반이나 혹은 한 반. 저는 두 반에도 있어보고 한 반에도 있어보고, 한 반을 운영하는 거를 벌써 한 십 년을 하고 있어요. 두 반이냐 한 반이냐의 차이도 조금씩은 있는데, 어, 나랑 의견이 잘 맞고 하는 특수교사들이 두 반을 운영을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한 반만 운영했을 때는 그 나름대로 장점은 있어요. 내가 혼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되니까 <laughs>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어, 그거는 이제 반수에 따라서인데, 그러니까 다수의 일반 교사들이 있는 사이에 소수의 특수교사가 존재한다라는 것이 이제 환경이죠, 기본적으로. 일반 교육을 전공한 선생님들한테는 장애 아이들을 우리가 이해시켜야 되고, 때로는 그 입장을 대변도 해야 되고, 동료이긴 하지만 가끔은 이제 이질감을 느끼는 순간들이 간혹씩 있어요. 특수학급에 있으면 소외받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거는 특수교사라서 소외를 받는다는 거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사람마다 어떤 사람들은 특수교사이지만 소외받지 않고 오히려 일반 교사들과 사이가 좋게 지내는 경우들도 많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성향이 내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특수교사들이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뭔가 관계 있는 거를 그렇게 막 즐거워하지 않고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혼자 딱 내, 여기는 내 영역이에요 하고 이렇게 선을 그으면 다른 분들이 사실 다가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알게 모르게 소외를 받거나 뭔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특수학급들이 보통 한 학교에, 일반 학교에서 위치가 좋은 위치에 있어요. 이 층, 해가 잘 드는 곳, 혹은 일 층, 뭐 어떤 경우는 또 아주 약간 구석진 곳에 있는 경우도, 화장실 가까워야 되니까 구석진 경우에 있는 곳도 있는데, 그런 어떤 특수학급이 위치에 있는 곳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고, 특수교사의 어떤 성격에 따라서도 그거는 소외를 받고 안 받고, 그거는 어떤 관계의 문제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반면에 특수학교에는 특수교사들만 있어요. 특수교사들과 뭐 전에는 치료 선생님도 계셨는데 치료 선생님도 계시고 뭐 다른 교직원들 분들 계셨었는데 주로 특수교사들이다 보니까 베이스가 같아요. 그래서 서로, 서로 이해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마음이 편해요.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내가 아라고 얘기하면 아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굳이 내가 저 사람한테 이게 이래요라고 어, 장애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고 이해시키지 않아도 뭐 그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들은 같으니까 분들이 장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어, 좀 더, 그러니까 좀 더 나이 들면은 특수학교로 가서 근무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워낙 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가 특수학교 가기가 쉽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특수학교를 가려면 십일월 정도에 조사를 해요. 특수학교 혹은 뭐 특수교육지원센터로 갈 사람들이 있냐 해서 미리 조사를 하는데 그때마다 항상 고민을 하긴 되더라고요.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초등하고 중등 선생님들 사이에 약간의 성향 차이가 있어요. 어, 초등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중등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너무 다 이것저것 다 해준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약간의 성향 차이가 있고, 세 번째, 업무적인 부분. 업무적인 부분은 특수학급 같은 경우는 특수교육 그 부분, 거기에 해당하는 건 개별화, 교육과정, 방과후 운영, 장애 이해교육 등등등등 해갖고 특수교육 전반의 업무를 특수교사가 담당을 하고요. 작은 학교 같은 경우는 특수교육 말고 다른 영역, 다른 업무들도 맡는 경우들이 있어요. 전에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가 작다 보니까 선생님들 수도 작고, 근데 학교의 일은 똑같고 적은 수의 선생님들이 어, 이 일들을 나눠서 하기 때문에 특수교사라고 해서 나 특수교육만 할래요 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했던 업무가 학생 자치일도 해보고, 뭐 독서교육, 통일교육, 뭐도 해봤더라? 뭐 이것저것 많이 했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학교 돌아가는 상황을 알게 돼서 그런 부분들은 좋더라고요. 아, 일반 학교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은 알게 돼서 좋긴 한데 일이 많아지니까 힘들었어요. 힘들어요. 딱 특수교육만 하고 아이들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수 업무만으로도 되게 많거든요. 특수학급 같은 경우는 장점이 자율성이 있다는 거, 내가 예산 사용이라든가 학급 운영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잘해야 된다라는 게 또 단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는 만큼, 이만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 이만큼 다 할 수 있어요. 돈도 있고 에너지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만 하세요 라고 틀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그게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어디까지 내가 해야 될까? 이만큼 하는 게 맞을까? 이렇게 늘 고민하면서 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죠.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특수학교로 넘어오면 특수학교는 담임이냐 부담임이냐, 담임이냐 비담임이냐 요걸로 업무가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장이냐 부장이 아니냐. 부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교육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하실 테고, 어, 제가 처음 신규로 발령받았기 때문에 그때는 부담임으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담임 업무를 맡아서 담임을 한번 해보면서 학급 운영하는 걸로 특수, 내 반을 어떻게 운영하는지를 이제 배웠던 것 같아요. 담임으로서 학급 업무에 집중을 할 수 있었었고요. 학교 행사 같은 경우 운동회나 소풍, 학예 발표회 이런 것들은 전 선생님들이 같이 준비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막 율동 비디오도 만들었어요.
선, 젊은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아이들이 워낙 율동하는 걸 좋아하고 신체 활동으로 그 시간이 하나 따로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정규 아이들한테 저희가 비디오 찍은 거를 틀어주고 같이 체육 활동하고 율동 비디오 틀고서 율동했던 기억이 나요. 율동 비디오 찍을 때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근데 뭐 율동 비디오가 워낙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굳이 선생님들이 안 찍었을 것 같은, 안 찍을 것 같은데 그때는 아이들이 선생님들의 얼굴을 보고서 어, 율동을 따라 하니까 애들한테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인기, 애들이 막 학예 발표회 때 올라가서 제가 올라가서 율동하면 맨날 텔레비전에 보던 사람이 나오니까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이 되게 귀여웠었어요. 특수학교의 장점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장애가 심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장애가 심해서 반응이 조금 없고 교육 효과도 눈에 확 드라마틱하게 드러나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지칠 수 있고 체력적으로 힘이 들 수 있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특수학급 같은 경우에 장점은 어, 내가 하는, 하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요소가 많다는 것, 그리고 장애가 심하지 않은 아이들이 주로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덜 힘들다라는 게 장점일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장애가 심하지 않은 아이들이 주로 있어요. 그리고 일반 학급 내에 아이들이 소속되어 있어서 그래서 생기는 미묘하고 애매한 문제로 어떤 감정적인 소모를 해야 되고 그 안에서 중재해야 될 때 그런 어려움들이 그런 부분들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라는 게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일반 교사들과도 잘 어울려서 어, 생활할 수 있다. 그런 분들은 특수학급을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장애아 아이들이 일반 사회에서 비장애인들과 같이 살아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특수교사들이 역할을 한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 특수학급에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중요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나와 같은 전공을 한, 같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고, 장애가 심한 아이들을 가르친다라는 것, 그런 것들도 되게 소중한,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특수학교에서에서 생활했던 것들을 기억을 떠올리면 되게 즐거웠던 기억이 많아요. 물론 되게 힘들었던 기억들도 많은데 집에 그때 신규였고 저는 어떻게 보면 요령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다루는 것도 그냥 일단 부딪혀보자 시기였을 테니까 그래서 더 힘들었었지 않았나 라고 지금 생각이 들어요. 집에 가는 길에 퇴근길이면 이렇게 버스 타고 다니는데 버스 타고 이렇게 딱 앉아있으면 눈물 이렇게 또르르르 흘렸어요. 힘들어서. 감기도 되게 많이 흘렸고, 왜냐면 아이들이 분비물도 많고 접촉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감기 걸리면 저도 감기에 걸리고, 그래서 감기를 막 계절별로 다 알고 살았던 것 같아요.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면서부터 더 심했었는데, 그래서 학교 옮기기 직전에는 좀 그런 부분들이 아 진짜 체력적으로 이게 되게 힘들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재미도 있었어요. 선생님들이랑 쿵짝쿵짝 모여서 연구회 활동도 하고 하나 행사 같은 거 준비를 해도 재미있게 준비를 했었고, 첫 해 때는 동학년 선생님들이랑 되게 재밌었어요. 보통 특수학교는 한 학년에 두 반, 그리고 거기에 부담님들이 한 명, 두 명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각각 반마다 부담님들이 있어서 교과를 이렇게 맡아서 운영을 해서 어, 연구실에서 같이 생활을 하고 각 반이 있고 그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그래서 더 끈끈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재미있었어요. 막 졸업 앨범 만들어준다고 라디오에 신청해서 아침 일찍 나와서 선생님들이랑 퀴즈 막 풀고 이랬던 기억도 있고 되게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에피소드들이 많은 거예요. 아이들이 특이한 아이들도 많다 보니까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많아서 그거를 홈페이지에 이렇게 쓰고 아이들 사진 찍은 것도 올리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특수학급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들 사이에서 물론 이제 다른 전공을 갖고서 있지만 어쨌든 동료 교사예요. 그래서 동학년 그룹으로 이렇게 뭉치면 그 동학년에 나랑 그래도 잘 맞는 선생님들이 계실 때에는 같이 어울려서 여행도 다니고 어, 티타임도 갖고 하면서 친해지고 사는 얘기들도 하고 그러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어, 특수학급을 갔을 때는 그게 되게 어색하긴 하더라고요. 동학년인데 연령대가 되게 다양한 거예요. 그때가 이 학년이었었던 것 같아요. 동학년에. 그러면 이제 육십 대에서부터 이십 대가, 그때 저는 제가 이십 대였죠. 이십 대 선생님들까지 이렇게 다양한 선생님들이 있다 보니까 동학년 회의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티타임 할 때 이야기 나오는 것들이 주제들이 정말 다양하고 나이가 좀 있으신 선생님들 위주로 이야기가 되다 보니까 저는 그게 남의 일 같고 그래서 잘 집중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때는 <laughs> 학교 밖에 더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학교 안보다는 학교 밖에 눈을 돌려서 생활을 했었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특수학급 내에서 아이들만 이제 내가, 내가 맡은 아이들 학습지도하고 이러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생활했던 시절이 있었고, 두 번째 학교 옮기면서는 학교가 작다 보니까 어, 학교 전반에 관여하게 되고 학교 업무도 많이 맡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깊숙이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거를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경험을 해보다 보니까 뭐 그 안에서 제가 나름 균형을 찾고 한다고는 하는데, 여기 또한 뭐 학교마다의 어떤 상황 따라, 어, 구성원들 따라 이게 다른 화학작용이 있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고 그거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특수학교와 특수학급을 한번 비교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제가 경험했던 얘기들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선생님들이 뭔가를 결정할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오 년 뒤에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뭐 여기가 힘들면 또, 뭐 또, 또 다른 기회가 있으면 특수학교를 또 신청을 하게 될까요? 학교가 많아지긴 했으니까. 아직까지는 특수학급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또 이게 생각이 바뀔라나? 뭐 아무튼 편안한 주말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